안녕하세요. 앤 할머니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합천군에 있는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창원지방법원 거창지원 2019 타경 102, 소재지가 경상남도 합천군 쌍백면 육리 1196-10, 토지가 76.23, 건물이 25.72, 제시외가 18.15평, 감정이 5,669만 5,200원, 두 번 떨어져서요. 3차에 2020년 3월 13일 3,628만 5천원부터 시작합니다. 네, 안에 내용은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제시외가 좀 많이 나와서 제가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시외가 창고가 1.2평짜리, 5.4평짜리, 11평짜리, 보일러실은 빼고. 그래서 이제 전부 이렇게 들어간 게 18평이 넘는데 보통 다 매각에 포함이 된대요. 그래서 낙찰을 받으시면 임의대로 다 허물거나 이렇게 하시는 거 다 괜찮습니다. 자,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갔네. 자, 남쪽에 중에서도 내륙이네요. 밑으로 진주가 있고 함양이 있고 거창이 있고요. 예, 창녕, 예, 합천군, 도로가 잘 발달이 되어 있는 데네요. 면사무소랑도 가깝네요. 면사무소. 마을에 이렇게 하천도 흐르고요. 본건은 이겁니다. 이거. 이게 지금 약간 표기가 잘못됐는데 여기에 있는 이거예요. 네. 집은 남향으로, 남동향으로 앉아 있어서 좋습니다. 바로 앞에 길도 있고 2차선. 자, 위성 사진을 한번 볼까요? 네. 위성 사진 여기 보시면 여기에 있는 요 집입니다. 네. 앞뒤로 밭이 있고 옆으로 네. 하천도로고 대곡천이네요. 뒤로는 이렇게 산이, 네. 여기는 내륙이라서 거의 산이네요. 산이 많네요. 동네는 예, 아름답습니다. 여기 마을버스도요. 바로 앞에 있네요. 마을버스.
자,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본건은 이렇게 슬라브 집이에요. 그래서 손 보실 데가 별로 없고요. 창고도 요쪽에 있는 요 창고는 나중에 허물어 버리시고 여기다가 텃밭을 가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다 창고네요. 이거 창고. 이것도 다 없애버리시면. 집은 뭐 볼품이 없지만은 가셔서 아름답게 꾸미시면 괜찮습니다. 이 대문 안에 있는 집 풍경을 한번 볼게요. 정말 집만 딸랑 있네요. 마당에는 이렇게 세멘 다 바르고, 마당에 세멘은 요만큼은 걷어내시고 잔디 깔으시면 되고요. 앞에 있는 이 그늘진 데가 전부 창고니까 이 창고도 없애시고 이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건물의 천장에 보면 이렇게 이거 세멘트가 그 습기에 의해서 이렇게 떨어진 거거든요. 이게 벽에만 칠하고 위에는 안 칠했네요. 요거 긁어내시고요. 페인트 로라 사다가 칠하시면 되거든요. 네, 페인트 값 몇 푼 안 하니까. 그리고 이제 건물에 보시면 샤시가 오래됐지만 그냥 샤시 가르셔도 되고, 요즘은 하이 샤시 이중창으로 된 거 가리셔도 되고요. 뭐 이 상태도 보기 싫진 않아요. 근데 이제 가를 거는 이 현관문, 방화문으로요. 한 5, 60짜리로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문 여기 들어가는 입구에 여기에는 이만큼 나무로 데크를 이렇게 길게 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아기자기하게 꾸미세요. 하단도 마시고, 이 뒤쪽에 있는 이 창고 11평이 넘는 거 이거는 밀어버리시고 여기 서쪽 방향이니까 이쪽에다가 텃밭을 만드시면 하루 종일 해도 잘 들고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진 한번 볼까요? 이게 그 옆에 있던 창고예요. 창고. 예. 다른 거 하나 볼까요? 이렇게 붙어 있네요. 공간이. 자, 대로변에 있는 본건을 한번 멀리서 볼게요. 자, 확대 지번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도로가 2차선 도로가 있고요. 예, 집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땅 모양도 반듯하고 여기 도로도 있고요. 골목길이니까 예, 남동향으로 주택이 앉아서 아주 좋습니다. 사실은 주택을 이래 남동향으로 앉은 집을 좀 많이 구하기 어려워요. 한 60% 정도? 40%는 남동향으로 앉은 집이 별로 없더라고요. 자, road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낮에 이걸 뭐 실험하느라고 건드려 놨는데 뭘 잘못 건드렸는지 또 헤매고 있습니다. 자, 본건의 전면이에요. 뒤에는 이렇게 산이 이렇게 있고 또 앞쪽에 보시면 전망이 이렇게 뻥 뚫려서 좋네요. 토지가 좀 작은 게 아쉽긴 한데요. 가격이 그닥 부담이 안 가시니까 좋을 것 같아요. 앞에 보이시는 이 슬레이트로 된 이 창고는 다 없애버리시고 요것도 창고도 없애버리시고 이쪽에다가 텃밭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은 이 담장도 저는 반으로 줄여버리든가 없애버릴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나무 울타리라든가 뭐 울타리를 이쁜 걸 하시면은 집도 좀 넓어 집 안에서도 바깥을 보는 게 좀 덜 답답할 것 같아요. 취향대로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집 앞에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황량하지요. 여기도 이렇게 화단을 하나 이렇게 만드세요. 돌로 쌓든가 하셔가지고 꽃을 기르시면 집이 훨씬 더 이뻐 보일 것 같아요. 자, 일단 동네를 한번 구경하겠습니다. 가서 살게 되면은 동네도 어떻게 풍경이 어떻고 분위기가 어떤지 보는 게 중요하지요. 앞산도 아름답고 한적하니 참 좋습니다. 나무도 멋있네요. 오래된 마을이라서. 마을에 이렇게 앞에 개울이 흐르는 게 아주 옛날에는 논농사를 많이 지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밭으로 많이 변하는 것 같은데요.
자, 본건에 로드뷰 맨 처음에 시작한 집 앞으로 한번 다시 가서 반대쪽 남서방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냥 한적하네요. 동네가 깨끗하고 한적한 동네입니다. 네. 마을 집이 드문드문 있어서 뭐 사생활은 뭐 그냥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물건도 역시 꼭 가셔서 현장을 답사하시고요. 마음에 드시면 입찰하시면 됩니다. 자, 요즘 코로나 19 때문에 모두들 스트레스 좀 많이 받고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당분간은 영상을 하루에 한 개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직접 물건을 가서 보면서 설명드리면 좋겠는데 시국이 이렇다 보니까 좀 못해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모두들 건강하세요.